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이더스입니다. 오랜만에 방송하게 되네요. 요새는 특별하게 이렇게 방송할 내용이 없었고요. 그런데 오늘 킬러클럽이 오늘이 아니죠? 며칠 됐는데 제가 시간이 없다 보니까 바빠서 방송을 못했어요. 근데 구독자님께서 방송 자주 올려달라고 이렇게 댓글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자기 전에 방송 하나 올리고 자려고 지금 찍고 있고요. 보시면 킬러클럽에 그 전에 이게 열려있지가 않았던 항목들인데요. 고급 전투 항목하고 장비 항목 이렇게 두 개가 추가가 됐네요. 어차피 읽어보시면 다 내용들은 아실 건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2% 4% 찍었어요. 워낙 이게 항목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 또 하나 보여드리면 제가 대부 여관을, 아, 대부 여관이 아니죠. 킬러 여관을 지금 대부를 찍었어요. 일찍. 그런데도 코인이 워낙 부족해요. 이게 찍을 게 워낙 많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항상 추천드리지만 23이 되시면 킬러 여관부터 무조건 최대치로 올려야 됩니다. 23부터 가능하기 때문에 23이 되자마자 킬러 클럽하고 킬러 여관을 지어주셔야 되고요. 우선은 킬러 여관부터 건설을 한 다음에 킬러 여관부터 23까지 올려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코인이 생성되는 걸로 킬러 클럽을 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요새 제가 다른 서버에 키우는 캐릭이 있잖아요. 그걸로 방송도 했었는데 그것도 요번에 23이 되면서 킬러 여관 2개 짓고 킬러 클럽 하나를 졌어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어떤 방식으로 했냐면 킬러 여관 2개를 번갈아 가면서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23까지 찍고요. 킬러 클럽 같은 경우는 무료로 업그레이드 되는 게 제가 지금 9 정도가 무료로 되더라고요. 그래서 레벨 9까지 찍고 골드로 조금 한 단계 찍어서 10까지만 찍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지금 보시면 항목들이 이렇게 많은데 이거를 한 바퀴로 1단계만 다 찍으려도 엄청난 시간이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킬러 클럽 레벨 제한에 걸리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킬러 클럽은 천천히 올리셔도 돼요. 그러니까 킬러들의 여관부터 해놓으시고 올리시면 돼요. 지금 보시면 제약이 보세요. 킬러 클럽 레벨 3 여기까지 오는데 레벨 20이잖아요. 근데 지금 여기 항목들이 많잖아요. 지금 여기까지만 찍어도 킬러 클럽 8이면 찍고요. 여기까지 15네요. 그러면 거의 여기 2단계까지가 11 정도 마지노선인데 여기 2개 찍고 여기 2개 찍고요.
그 고급에서 보면 킬러클럽 6, 여기까지가 킬러클럽 11이에요. 그럼 이만큼 또 찍어야 되고요. 전투 항목도 마찬가지고요. 여기까지가 레벨 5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많은 항목들을 찍어야 돼요. 그래서 킬러클럽은 한 10 정도만 해놓으셔도 돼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올린 이유가 저는 자원이 어차피 부족하지가 않잖아요. 남기 때문에 그런 거고, 자원을 지금 본진 업그레이드 하는데 써야 되는데 굳이 킬러클럽을 막 무리하게 올리실 필요가 없다는 거 말씀드리는 거예요. 킬러들의 여관부터 순차적으로 최대치로 끌어올려주고요. 그 다음에 킬러 코인이 생성이 되면서 킬러클럽에 파견을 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킬러클럽 같은 경우에는 그냥 순차적으로 부족할 때마다, 예를 들어서 다음 거 렙업을 해야 되는데 지금 킬러클럽이 딸려서 안 될 것 같다. 그러면 그때 킬러클럽을 미리 봐놓으셨다가 올리셔도 되니까. 아니면 여유가 있으시면 뭐 한 15에서 뭐 20까지 찍으셔도 되고 관계는 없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지금 킬러클럽을 지금 뭐 30까지 그냥 찍어도 되지만 안 찍고 있는 겁니다. 자원이 없어서 안 찍는 게 아니라 뭐 어차피 여기 뭐 유용하지가 않아요. 지금 쓸 일이 없기 때문에. 지금도 코인이 딸려서 많이 썼어요. 저 같은 경우는 코인을. 그런데도 지금 부족하더라고요. <coughs> 그래서 서론이 길었고요. 우선은 고급 항목 먼저 살펴볼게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런 식으로 찍어서 여기까지 왔어요. 근데 체력에서, 폭력단 체력에서 여기서 한계치가 도달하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킬러 코인이 2300개가 들어갑니다. 이거 하나 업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킬러 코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우선 찍은 거고요. 이거는 내용은 제가 뭐 일일이 이걸 다 설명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그냥 눌러보시면 나오잖아요. 폭력단 방어력 1% 증가, 폭주족 방어력 1%, 그 다음에 사격수 방어력 1% 이런 식으로 내려가는 겁니다. 차량 1% 그렇게 해서 최대 10%씩까지 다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거고요. 밑에는 이제 폭력단 공격력 이런 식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그냥 클릭하면 나오는 내용들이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요. 저는 그냥 이 품목을 그냥 소개해드리는 영상으로, 그리고 근황도 전해드릴 겸 해서 그냥 방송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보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테크 트리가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제가 설명드리면서 한 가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지금 보시면 만약에 이 한 가지를 계속 몰아서 가신다고 보세요. 그러면 1%, 2%, 3%, 4%, 5%, 6%가 이렇게 들어가 7%까지 올려야 되잖아요. 그러면 굉장한 시간과 물자나 자원들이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마피아시티 구조상 무조건 이렇게 1단계씩 내려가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게 가장 효율성 있는 것 투자입니다. 자원도 적게 들어가면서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1단계씩 내려가 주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려요. 그런데 뭐 본인 성격이 나는 그냥 한 가지 싹 끝내고 가야 된다, 그러면 조금 손해를 보시더라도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그거는 뭐 선택사항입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항상 제가 가성비 부분을 말씀드리잖아요. 그것 때문에 알려드리는 거고요. 그 실예로 한 가지 팩트를 말씀드리면 마피아시티 구조가 항상 똑같아요. 이게 마피아시티 구조는요, 1단계 렙업을 할 때 만약에 내가 자원을 100을 썼다. 그러면 2단계 갈 땐 130을 써요. 그리고 3단계 갈 때는 그 130에 대한 또 30% 이상이에요. 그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복리이자식으로 계속 붙어서 올라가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핵심은 뭐냐면, 내가 100을 투자를 해서 1%가 올랐으면 내가 그 다음에 레벨 할 때 130을 투자하니까 1.3%가 올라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마피아 시티는 그냥 똑같이 1%가 올라가요. 그걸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 겁니다. 보세요. 예를 들어서 지금 병원을 지금 한번 보여드릴게요. 28입니다. 병원이. 이제 29를 렙업을 하려면 물자 1500만, 그리고 무기 150만, 금속 28만 들어가요. 23만 들어가죠. 근데 그냥 단순하게 옆에 거로 그냥 봐서 단순하게 볼게요. 그러면 29에서 30 올릴 때는 1990만이 들어가요. 그래서 30% 이상이 더 추가로 붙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예를 들어서 지금 29에서 30이 되면 저한테 혜택 주는 게 병원 수용량 500 추가예요. 500 추가. 이 500을 올리기 위해서 2000만 물자가 들어갑니다. 그런데 28에서 29 올라갈 때는 똑같죠. 병원 수용량 똑같이 500으로 올려주는데 물자가 훨씬 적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구조이기 때문에 단계적으로 1단계, 그 다음에 2단계, 3단계 이렇게 찍어주시는 게 가성비에 좋아요. 가성비로. 그리고 제가 오랜만에 좀 방송을 하다 보니까 그냥 근황만 알려드릴게요. 지금 요새 최근에 업그레이드 된 거 저 같은 경우는 대부 여관, 지금 여관을 대부로 올렸고요. 두 개를 올렸고, 또 병원을 제가 하나를 더 생성을 했어요. 두 개를 생성한 것 같은데요. 예전에 네 개였는데 하나씩 더 늘려나왔습니다. 왜냐면 앞으로는 병원 수용량에 맞춰서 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이제 병원 수용량이 24만이거든요. 근데 제 거 병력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예전에 비해서 투력 그래도 많이 올라갔죠. 근데 뭐 무리하게 가속 돌리거나 뭐 과금 무리하게 한 거 없습니다. 그냥 있는 걸로 했고요. 이벤트 때 충실하게 했고, 적처치를 하기는 계속 했는데 구출 버프 써서 효율성 있게 했어요. 그전 같았으면 또 성격대로 하면은 또 가서 막 계속 적처치하고 그랬을 텐데 그렇게 안 했고요. 그래서 효율적으로 했고, 여기 보시면 병력이 제가 22만 2천 명 있어요. 이거 지금 50% 버프 키면 한 부대도 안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병원 수용량을 맞춰가기 위해서 지금 병원 수용량이 24만 2천이죠. 그럼 당분간은 이렇게 병원을 유지해도 되는 거죠. 그런데 예를 들어서 또 제가 병력이 더 늘어났다. 그러면 그때는 이런 물자를 하나 철거한 다음에 제가 병원으로 다시 변경을 할 거예요. 그렇게 할 거고요. 그리고 지금 대부2 찍은 거는 그때 보여드렸고, 장벽까지 대부2를 찍었고요. 그리고 이제 폭력단도 대부 훈련소 찍었거든요. 그래서 건물 이벤트하고 요번에 자산 건축할 때 1일 범죄와의 물결 할 때 그냥 찍자마자 가속 돌려버렸어요. 왜냐면 그동안에 남은 가속이 많았기 때문에 모아놓은 가속으로 한 번에 돌렸습니다. 이 점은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훈련소 같은 거는, 훈련소나 투자센터 같은 경우는 가속 돌리셔도 돼요. 이벤트 때. 왜냐면 훈련소는 똑같아요. 이거를 가속을 안 돌리고 기다렸다가 가속 시간을 줄이는 거나 그 시간에 병력을 뽑는 거나 어떤 게 유용한가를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차라리 그냥 가속을 돌리고 그 시간에 10T 병력을 이렇게 뽑는 거죠. 그러면 훈련소 하나 만드는데 예를 들어서 보름이라고 치면 보름 동안 폭력단을 못 뽑는 거예요.
그럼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하루에 지금 원래는 2800명까지 뽑는데 그렇게 되면 하루하고도 열몇 시간이 들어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 그냥 2000명 뽑는데 하루 정도 걸린다고 보면 돼요. 그런데 훈련소 뭐 십며칠 동안은 못 뽑았다. 그러면 2만, 폭력단만 순수하게 2만 명을 못 뽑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속 쓰는 게 아깝지가 않아요. 어차피 훈련병 뽑느라고 쓰는 가속이나 이거나 똑같기 때문에. 그 대신에 물론 뭐 과금을 과하게 해서 가속을 돌린다거나 그럴 필요까지는 없고요. 계속 이벤트를 많이 하시고 그리고 용병이나 이런 몹들 많이 잡고 하면 이렇게 팀원들이 잡아주고 하면 뇌물 같은 거 들어와서 가속이 쌓이니까 그런 부분은 활용한 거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장비를 조금씩 업그레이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냥 자두색 그냥 기본 장비 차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신발 같은 경우에는 뭐 황금색 하나 만들었고 지금 이제 주황색으로 지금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부터 이제 조금씩 버프 하루에 조금씩이라도 강해지기 위해서 그런 거니까. 그리고 영웅 같은 경우에 이렇게 조금씩 구매를 했고요. 지금. 그래서 5,900원짜리 영웅만 그냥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뭐 4성 가든지 아니면 뭐 3성짜리 두 개로 하든지, 어차피 이 서버에서 제가 뭐 무리하게 투자해서 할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재밌게 즐기는 수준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영상 보여드렸고요. 킬러클럽은 특별히 따로 제가 뭐 해드릴 건 없을 것 같아요. 읽어보면 내용이 다 있습니다. 뭐 특이사항이 없어요, 크게. 그리고 저번에 여기 윗부분 전투 항목이나 발전 항목 같은 걸 설명드렸고요. 근데 특이점은 이 장비 항목에서 보석 제작 속도 증가 이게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장비를 바꾸시거나 아니면은 보석이 많이 필요하신 분들 만약에 23대 이걸 찍게 되시면 암시장 수표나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수표를 수표가 부족하거나 수표 사용량이나 교환 속도 뭐 이런 건 크게 의미 없거든요. 왜냐면 한번 바꿀 때 시간 오래 걸리고 그동안 그냥 기다리면 되기 때문에. 근데 이런 경우가 어떤 경우냐면 뭐 아포칼립스 세트를 하시는데 설계도가 부족해서 설계도 조금씩만 넣고 계속 업그레이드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녹색 장비 4개 합쳐서 또 파란색 장비 가고, 또 파란색 장비 4개 합쳐서 주황색 장비 가고, 이런 분들은 수표하고 보석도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분들한테 유용할 것 같아요. 그리고 고급 신발 이런 거는 이제 한 번씩 읽어보시면 되고요.
근데 이게 지금 보면 리더 장비 정통 이게 제일 많이 올려주긴 하는 건데 한 번에 6일 7일씩 걸려요 지금. 저 같은 경우는 킬러클럽 시간 단축을 10레벨까지 다 찍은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이 정도 할인이 되는 거거든요, 시간이. 근데 정상적으로 따지면 7일하고 10시간이 걸리네요, 이거 한 번 하는데. 근데 투력은 엄청 올라갑니다. 20만 올라가니까. 이게 지금 투자센터로 보면 전쟁광 같은 개념 같아요. 왜냐면 리더 장비 특성 개선 1%를 해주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전체를 1%를 해준다는 얘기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굉장히 강해지긴 하겠죠. 근데 가성비는 조금 떨어질 것 같네요. 다른 거 먼저 찍고 순차적으로 찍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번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 제가 또 특별한 게 있거나 특이사항이 있거나 아니면 뭐 궁금하신 사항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때 또 방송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밤 되시고 내일 하루도 파이팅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